모래바닥과 비슷한 색깔의 알 네 개. 머리가 흰 이 녀석이 암컷입니다. 긴 다리를 구부리는 것도 어려워 보이는데 알을 굴립니다. 골고루 덮여주지 않으면 나중에 깨지 못하는 알이 생깁니다. 머리가 검은 이 녀석이 수컷입니다. 무리 생활을 하는 종인데 이 부부밖에 안 보이죠? 번식할 때는 서로 십 미터 정도 떨어져 삽니다. 이십오 일, 좀 길게 알을 품는 새입니다. 깨는 순간 어미는 어떤 기분일까 싶지만 체온이 식을까봐 바로 품어줍니다. 어미 품속에서 완전하게 깼습니다. 어미는 다음 새끼를 기다립니다. 물떼새 새끼들은 태어난 날에 바로 걷습니다.
둥지엔 아직 깨지 않은 알 두 개가 더 있습니다. 먼저 나온 새끼들은 자꾸 나가려고 합니다. 어미는 그런 새끼들을 자꾸 불러 세우죠. 남은 새끼들이 모두 깰 때까지 독립은 안 됩니다. 알에서 깨기 위해 노력하는 새끼. 이때 어미가 줄 수 있는 건 따뜻한 체온뿐입니다. 이제 알 하나가 남았습니다. 하루가 지났는데도 알 하나가 늦습니다. 너무 오래 깨지 않은 알은 무정란일 경우가 많습니다. 교대도 아닌데 나가는 걸 보니 포기하는 것 같습니다. 다행입니다. 정말 다행입니다. 털이 마를 때까지는 얌전하게 있습니다.